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67장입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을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왕 되시니 그 영광의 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눈창 그 눈의 소리로 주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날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좋아. 그 힘찬 명령에 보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또 자랑이라. 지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서 11장 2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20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 왕위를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또 그의 왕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넘치는 물 같은 군대가 그에게 넘침으로 말미암아 패할 것이요 동맹한 왕도 그렇게 될 것이며 그와 약조한 후에 그는 거짓을 행하여 올라올 것이요 소수의 백성을 가지고 세력을 얻을 것이며 그가 평안한 때에 그 지방의 가장 기름진 곳에 들어와서 그의 조상들과 조상들의 조상이 행하지 못하던 것을 행할 것이요 그는 노략하고 탈취한 재물을 무리에게 흩어주며 계략을 세워 얼마 동안 산성들을 칠 것인데 때가 이르기까지 그리하리라. 그가 그의 힘을 떨치며 용기를 다하여 큰 군대를 거느리고 남방 왕을 칠 것이요 남방 왕도 심히 크고 강한 군대를 거느리고 맞아 싸울 것이나 능히 당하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계략을 세워 그를 침이니라. 그의 음식을 먹는 자들이 그를 멸하리니 그의 군대가 흩어질 것이요 많은 사람이 엎드려져 죽으리라. 이 두 왕이 마음에 서로 해하고자 하여 한 밥상에 앉았을 때 거짓말을 할 것이라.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니 이는 아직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랑, 그 십자가 사랑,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죄 없다 하시며 의롭다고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천국 백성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찬송과 모든 영광을 날마다 더욱더 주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의 주님의 이름으로 매일을 걸어가길 소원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을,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릴 때가 또한 있었음을 고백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감격과 즐거움을 날마다 회복하며 더욱더 주님을 기뻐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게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0절에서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하는 왕은 이제 역사적으로 볼 때 셀레우코스 4세입니다. 이제 본문이 계속해서 이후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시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역사적 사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는가 또 계속 보게 되는데요. 그리고 혼란에 빠진 셀레우코스 왕조의 권력을 셀레우코스 4세의 동생 안티오코스 4세. 안티오코스 4세는 지난 계속해서 이름이 나왔던 사람인데요. 스스로를 신의 현현 에피파네스라고 했던 자, 바로 안티오코스 4세입니다. 그가 그 권력을 잇게 됩니다. 21절에서 그를 비천한 사람 속임수로 나라를 얻는다라고 하는데, 이 안티오코스 4세가요, 어린 조카들이 그 왕위를 이어서 하기가 이제 힘드니까 공동으로 통치하는 것을 이제 핑계로 삼아서 자신이 왕위에 올라서 이제 후에 조용히 조카들을 제거합니다. 22절을 새 번역으로 보면요, 홍수와 같은 힘을 가진 군의 세력도 그의 앞에서는 패하여 깨질 것이며 동맹을 맺고 왕위에 오른 왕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티오코스 4세의 세력이 막강하여서 홍수처럼 쳐들어왔던 군대조차도 쓸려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권력을 잡습니다. 25절에서 이제 28절은 BC 170년에서 168년 그때 있었던 제6차 시리아 전쟁에 대한 것인데요. 북방왕 즉 안티오코스가 남방왕 즉 애굽의 프톨레미에게 공격해오고 애굽의 동부전선 페르시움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BC 169년에 안티오코스가 알렉산드리아를 이제 포위합니다. 근데 함락시키지 못하고 이제 철군하게 되는데 많은 재물을 가지고 돌아가게 됩니다. 28절에서 북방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때 돌아가는 길에 예루살렘을 지나며 성전을 더럽히고 약탈하게 됩니다. 그래서 28절에서 방금 읽은 것처럼 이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제 29절에서 다시 북방왕이 남방에 이를 것이지만 이전만 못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BC 168년에, 즉 기원전 168년에 안티오코스가 알렉산드리아를 다시 포위하는데 30절에서 보듯이 깃딤의 배들이 그를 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로마의 방해로 인해서 안티오코스가 알렉산드리아 점령하지 못하고 쫓겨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31절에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안티오코스에 의해서 파견된 아폴로니우스가 예루살렘 성벽을 부수고 성전을 통제하기 위해서 이제 병사를 이제 주둔시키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더럽혀지고 제사가 중단되게 됩니다. 그리고 주둔된 병사들이 그러니까 용병들이죠. 그들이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성전에 이방신의 제단이 세워집니다. 그래서 BC 167년에 종교법이 반포되면서 이방의 제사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려지고 이스라엘의 그들의 유대인들의 제사와 그리고 할례는 금지가 됩니다. 34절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속임수로 그들과 결합할 것이라고 하는데, 유대를 헬라 문화로 물들이려고 하였던 대제사장 메넬라우스가 언약을 배반하도록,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도록 속임수로 동족들을 유혹합니다. 대제사장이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신앙을 지키려고 하던 자들은 죽임을 당하거나 추방을 당하게 되죠. 즉 35절에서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그렇게 지키려고 하는 자들이 몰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끝은 아닙니다. 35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요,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음이라. 아멘. 그 기간들이 고난의 시간이지만 동시에 정화되고 새롭게 되어지는 시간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모든 것의 주체는 결국 우리 주님이십니다. 24절의 말씀에서도 때가 이르기까지, 27절에서도 아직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할 것임이라. 35절에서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음이라. 즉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와 하나님께서 그때 힘주시고 흥망성쇠케 하시는 나라 또는 또 왕도 있는 것이죠. 흥한다고 하나님께 속하고 망한다고 뭐 악에 속하는 것이 아닙니다. 흥한다고 복받은 것이고 망한다고 저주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세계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그분의 손으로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은 오히려 지혜로운 자가 몰락하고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시기에 세상의 시각으로서의 부와 명예와 힘과 권세가 결코 좋은 것이다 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하며 겸손히 그분을 향하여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도 이러한 고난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괴로움이 실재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요. 하지만 그 시간을 다 지나고 난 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승리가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고난의 그 십자가의 시간을 걸어가는 것이 이미 승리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유대에 그렇게 이제 성전에서의 그 제사와 할례 이런 것들이 이제 철폐되어질 때 그들이 얼마나 사실 그 신앙을 잃어버린 것이 슬프고 괴롭겠습니까? 하지만 아까도 잠깐 나눴지만 대제사장 메넬라우스가 계속 속임수로 동족들을 이제 유혹하면서 그것을 지키지 않도록 그 않는 쪽으로 계속 끌고 가는 것이죠. 그는 헬라 문화를 받아들이려고 하는 자였기 때문에요. 사실 한국의 역사에서도 보면은 일제시대 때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가장 어려워했던 것이, 힘들어했던 것이 바로 신사참배입니다. 신사참배하는 것이 바로 우상을 향하여 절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거부하였었는데, 일본에서 한 목사가 와서, 목사라는 양반이 와서 이것을 해도 괜찮습니다라고 엄청나게 설득하는 과정을 겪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교회 안에서도 또 한쪽은 신사참배 해도 된다, 또 한쪽은 신사참배 해서는 안 된다, 이러면서 나뉘게 되고, 결국에 교회 총회에서 해도 되는 것으로 결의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사참배를 하고요. 그리고 반대로 하지 않은 자들도 있습니다. 하지 않은 자들은 그 일제의 만행 속에서 엄청난 고문과 고통을 당하였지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오늘날도 사실 마찬가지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그 여러 가지 것들 속에서 우리가 분명히 타협하는 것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좋아하시지 않고 원치 않으시는데 우리가 이 정도쯤은 괜찮겠지, 이 정도쯤은 해도 아무렇지도 않잖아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들이 있지 않은가 돌아보게 됩니다. 어느 것을 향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지혜 있는 것이라고 과연 말씀하실지, 우리가 변하는 시대 속에서 더욱 말씀을 통하여서 고민하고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십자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 서서 고민하고 말씀 앞에서 고민하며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기억하며 그분 앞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하기에 더욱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주의 백성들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만나며 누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 모든 것들이 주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일상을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들로서, 거룩한 산제사로서 우리를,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영적 예배자로서 매일 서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간구의 모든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아십니다. 간절히 부르짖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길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빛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진리가 항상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힘이 되시고 방패가 되심을 잊지 아니하고 걸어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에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아시오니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길, 주님의 그 능력의 손길로 임하여 주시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